예수님이 어떤 분이다고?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고 재벌 총수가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이라 이 말이에요. 따라서 해보겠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네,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어떻게 해요? God. 영화 보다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Oh my God. 예? 예, God 이게 예, 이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예. 예, 하나님에게만 갓 쓰는 것이 아니라 귀신들도 갓이에요. 이 귀신들 숲속의 정령이라는 그런 것들도 갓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갓 하게 되면 신적인 존재를 통칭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이어야 참 하나님이에요. 나머지는 사람들이 갓이라고 불러도 신이 아니에요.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만 참신이라. 그분의 이름을 알아야 돼요. 참신의 이름이 뭘까요? 이걸 알면은 예, 참신의 이름이 뭐예요? 여호와. 한번 해보겠어요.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시다.
참신이시다.
예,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되도록 보내신 분이 누구시라? 예수님이시다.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 그러면 어디에서 구원의 길을 내셨을까요? 어디에서? 예? 예수님이 어디에서 구원의 길을 내셨을까요? 따라서 합시다. 십자가에서. 예. 우리 <laughs> 우량아로 태어난 우리 태준이 어린이 집중해 주세요. <laughs> 아주 사랑스러워 보여요. 예. 조금 있다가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한번 불러보세요. 예. <laughs> 우리 태준이 어린이가 얼마나 착한지 몰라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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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예? 여러분, 뭔 얘기했지? 야, 예수님이 어디에서 구원의 길을 내셨다고요?
십자가.
십자가. 맞았어요. 자, 십자가는 예수님이 거기에서 어떤 일을 당하셨어요? 못 박혀서 예수님이 죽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못 박혀 죽어버렸는데 거기에 구원의 길이 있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은 못 박혀 죽어버린 십자가에가 구원의 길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는데 인간적으로는 구원의 길이 없는데 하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를 통해 천국으로 길을 내신 거야.
그래서 그 천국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 낸 천국의 길이 우리 눈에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십자가만 보고 십자가 뒤에 숨겨진 천국을 향한 비밀 길을 못 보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볼 수 있는 것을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렸는데 거기에 천국 하늘을 향한 구원의 길이 뚫렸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해보겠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하나님께로 올 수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야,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따라서 하겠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하나님께로, 하나님 나라에, 천국에 올 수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천국 가는 통로예요. 예수님만이 천국 가는 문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수를 통해 천국 갈 수 있을까요? 돈 주고 표를 사야 되는가요? 집을 팔아서 표를 사야 돼?
아니요.
그러면 가서 죽도록 노동해서 노동력을 지불해야 표를 줘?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표를 얻을 수 있어요? 구원의 표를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가는 티켓을 얻는다. 예수님을 믿으면 저절로 믿는 자에게는 천국 가는 티켓이 주어진다. 네. 그래서 천국에서 하나님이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공짜로 천국 가는 티켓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들은 천국 가는 티켓을 끊으려고 노동력을 지불해. 선행에 공로에 이런저런 노동력을 지불해 가지고 내가 내 힘으로 어떻게 티켓을 끊어보려는데 그렇게는 아무도 갈 수 없다. 오직 하나님이 예수 믿는 자들에게 준 공짜표를 얻어서 우리는 천국을 가게 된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공짜표를 얻어 갈 수 있는가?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으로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가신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 영접하셔서 받아들이셔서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인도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나는 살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은 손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야, 여러분, 하나님이 이 시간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보신 거야. 자, 이 시간 손발을 드신 여러분들 두 눈을 딱 감아보세요. 두 눈을 감아보고 믿고 싶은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이 구원의 길이 되신 예수님을 통해 내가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구원의 길인 예수님을 통해 천국 가고 싶다 하는 사람 눈 감고 조용히 손을 들어보세요. 발은 들지 말고 손만 조용하게 들어보세요. 손을 들어보세요. 두 손을 들고 이제 예수님을 영접해서 천국 가는 우리가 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두 손을 드시고 저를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제가 마음 문을 열겠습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제 안에 모셔드리겠습니다.
모셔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제 안에 구원이, 생명이, 하나님이 되시도록 오시옵소서.
예수님, 제 안에 구원이, 생명이, 하나님이 되시도록 오시옵소서.
제 안에 오시옵소서.
제 안에 오시옵소서.
그리하여 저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이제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살겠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살겠습니다.
저를 인도해 주옵소서.
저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라는 이 말씀을 듣고 구원의 길이 보이지 않는데 구원의 길이 예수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안 보인다는 거 알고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여 구원의 길에 들어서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을 얻은 이들을 주께서 기억하옵시고 이들 안에 성령을 보내시고 인을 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백성 삼으시고 이들의 아버지가 되셔서 이들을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고 천국으로 가도록 평생을 책임지시고 간섭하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영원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일생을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그 풍성한 은혜와 능력과 권세들을 맛보며 소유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심령들 되게 하시고 그런 귀한 어린이들이 되도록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